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십 장 십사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의 족보와 사울 왕조의 몰락에 대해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나온 후 여호수아가 죽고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사기에 접어듭니다. 삼백오십 년간 여성 사사 드보라를 포함하여 총 열두 명의 사사를 하나님께서 들어 쓰십니다. 열두 사사 시대가 끝나고 사람들은 어, 다른 나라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달라라고 떼를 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왕을 세우시는데요. 그 이름은 사울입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어, 지파 중에서도 가장 미약한 가족인 기스의 어, 아들 어, 사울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됩니다. 어, 하나님 백성의 삶에서 가장 어, 우선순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하고 바른 관계입니다. 어, 그러나 음, 겸손했던 사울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이고 어, 타인에게 인정받는 것을 어, 우선시합니다. 결국 사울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전장에서 자신의 세 아들과 함께 목숨을 잃습니다. 멋지게 시작했으나 그 끝은 비극으로 마침표를 찍, 찍었습니다. 사울을 왕으로 부르신 주께서 우리 또한 이 땅 가운데 왕으로 부르셨습니다. 사울처럼 위에서 군림한 왕이 아닌 예수님처럼 사람들을 섬기는 섬김의, 섬김의 왕으로 부르셨습니다. 사울을 반면 교사 삼고 예수를 모범 삼아 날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잘 섬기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사무엘상은 이스라엘 군사 전체가 죽었다라고 설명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기는 사울 가문의 몰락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이는 이 사건이 사무엘의 예고대로 하나님의 심판임을 상기시킵니다. 사무엘의 예언이 기록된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이 말씀대로 사울 왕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이스라엘 군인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패배와 왕과 왕자들의 죽음이 알려지자 이스라엘 골, 이스르엘 골짜기와 요단 동편 주민들은 모두 자기 성읍을 버리고 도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많은 기업이 블레셋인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사울이 몰락하고 사울 왕조가 무너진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사울 왕조가 몰락한 것은 군사적으로 약하거나 전략이 없어서가 아니라 신앙적으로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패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또한 어떤 문제 앞에서 인간적인 두려움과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어, 잘못된 길로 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도움을 찾으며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지 않습니다. 사울의 죽음 이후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은 다윗 역시 인간적으로 연약하고 또 실패투성이인 것을 알고 계십니다. 다윗은 사울처럼 음, 자신의 방법을 만을 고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와 다시 회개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자를 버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돌이키는 자를 다시 회복시키고 세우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자를 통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성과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버지로서 자녀와 친밀하게 교제하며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때론 연약하여 넘어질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심을 믿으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